이 스트리머는 지금 마이크가 꺼져 있는지도 모르고 혼잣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런, 마이크를 안 켰네. 자, 오늘 할 게임 Snow Plowing 시뮬레이터 데모 버전입니다. 제설 시뮬레이터인 것 같습니다만 한번 해보죠. 뭐지? 사무실에서 시작을 하네요. 와, 오, 스몰 스페이드. 작은 눈삽. 거지라고요? 삼백 달러나 있는데? 삼십만 원씩이나 있는데. 뭐란지 모르겠다. 감기 시럽 비싸다. 핸드크림. 핸드크림이 만 이천 원인데 감기 시럽이 만 원이야. 핸드크림 더 쩌는 거 십오 달러. 아스피린 이십 달러. 아니, 아스피린이 이십 달러인데 차랑 커피가 이십칠 달러랑 삼십이 달러. 이게 말이 되나? 일단 커피를 한번 사볼까요? I don't know where I put my keys. 열쇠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 저런. 오, 눈 밟는 소리 봐. 복복복복. 와, 눈이다 눈. 현실에서는 이렇게까지도 안 왔는데. 어? 배송이 왔다. 그리고 왼쪽 아래 보면은 Q 버튼 누르면은 제가 청소해야 될 곳을 알려준다네요. 오, 이렇게. 이거 열리는 건가 다. 우와. <laughs> 이런 차고 진짜 낭만이다. 자, 여기를 쓸어야 되거든요. 아니, 이거 하나씩 한다고? 진짜 이렇게 하나씩 간다고? 제설, 제설, 눈을 쓸어 담아. 그러다 돌 걸리면 죽는다고요? 맞아요. 이 상태로 와다다다다 하면서 배에 꽂아놓고 있다가 턱 한 번 걸리면 억! 어, 어, 날이, 와, 하늘 이쁘다. 야, 어, 벌써 밤이라고? 시간이 <laughs> 와, 달, 다, 달? 우박 아니야 저거? 우박 한 덩이 같은데. 약 좀 주세요. 아휴, 맛있다. 아니, 맛있다가 아니야. 아, 편안. 이게 궁금하거든요. 어?
<laughs> 어? 누가 바닥에 오백 달러를 떨어뜨리고 다녀? 현금 오백 달러를? Someone lost some money. 와, 이 동네 부자들만 사나봐. 바닥에 오백 달러가 벌어져 있어. 제가 이번에 쓸어야 할 곳은 이것이네요. 어? 그지, 이거지. <laughs> 좀 느리긴 한데 이거지. <laughs> 야, 로켓 배송보다 빠른데? 어, 추. <coughs> 또 감기 걸렸어. <laughs> 아스피린, 으, 약 주세요. 뭐, <laughs> 뭐만 하면 감기가 걸려. 빨리 다, 어, 여기 또 뭐 반짝인다. Key to private room. You finally found your private room key. 오, private. 짜잔. 깜짝이야. 오, 불 켜지네. I want to believe. 나는 믿고 싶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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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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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라디오. 어? Pickup key. 차 탈 수 있나 보다. Now you can drive a pickup truck. Books my story. You will learn the whole mysterious story. 이 동네에 뭔가 미스터리한 일이 있다 했는데 이거 뭐야? <laughs> 고릴라? 예티 테이블. 예티? 라고. News from laboratory. 실험실에서부터의 뉴스. 이런데 피자가 배달이 된다고? Warehouse, storage room. 예티다 예티. 아니 이런 <laughs> 이런 상큼한 브금에 갑자기 예티. 예티가 나온다고? 일단 하던 거 다 마무리합시다. 여기 그러면 다른 거 뭐, 뭐, 와, 근데 외등키니까 이쁘긴 하다. 다른 게 뭐 더 숨겨져 있는 게 있으려나 이 바닥에.
팔십오 퍼센트 끝냈고요. 구십오 퍼센트. 나머지 사 퍼센트는 어디 있는 거지? 이 정도면 깔끔한 거 아닌가? 알아서 녹겠지. 염화칼슘 뿌려놓으면은. 됐다. 백 퍼센트. 엔터를 누르면은 완료가 됩니다. 야, 별 다섯 개. Now you will be able to drive the vehicle out of the garage until the next snow. Congratulations, you can start your adventure now. Start with your neighbors. 이거 멀티로 나와도 재밌을 것 같다. 아, 따뜻해. 부릉. 아. <laughs> 와, 이거 전방 카메라도 있네. 문 열어. L 누르면 turn off the 어, light. L 하면은 hazard light. 아, 내부 등. C 누르면은 카메라 위치를 바꿀 수 있다. 야. 근데 차 소리가 없는 게 아쉽, 아쉽다. 아직 데모라서. 슝. 아. 이거 발자국은 재현해줬으면서 왜 이건 없어. 차 바퀴. 슝. 어. Thank you for playing the Snow Plowing Simulator demo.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봐주시느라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